으쌰. 잘못 내려온 것 같은데. 샘물이 나오고 있어요. 어휴. 안녕하세요, 엔케이 남현구입니다. 제가 필드를 어디를 선택했냐? 군위. 예, 군위에, 군위 어디지? 모성교? 아, 무성교, 무성교. 첫 포인트로 선택한 자리는 샘물 유입구. 자, 농수로 물, 물이, 예, 일로 이제 남은 물이 이제 흘러나오는 자리를 이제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이 선택이 오늘 잘 됐을까 안 됐을까는 추후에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솔직히 요즘에 낚시에 대한 솔직히 이게 조금 심각해요. 제가 예, 너무 고기도 못 잡고, 아, 너무 조금 요즘에 너무 부진한 모습이 솔직히 제 자신도 솔직히 용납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솔직히 너무 좀 힘듭니다. 예, 제 자신 자체도 너무 힘들어요. 뭐 몸도 아프고, 예, 뭐 여러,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예, 제가 멘탈이 쉽게 무너지는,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 근데 다시 잡아서 멘탈 좀 잡아서 낚시를 해보자 해보자 하는데도, 어, 쉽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천이십일 년, 예, 저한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예, 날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한 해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최대한 한번 이겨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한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예, 좀 많은 도움 좀 부탁 좀 드리고요. 길게 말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일단 낚시를 해봐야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주력으로 사용할 채비는 자, 스피너베이트 위주로 한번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은 지금 봤을 때 완전 다 돌바닥이에요. 여기가 <clears throat> 돌바닥이고 석축이고, 어, 지형 자체는 정말 좀 불규칙한, 예, 지형입니다. 바람도 잘 안되고 수심이 상당히 얕아요. 지금 조금 빠르게 표층을 한번 때렸습니다. 와, 빠르게 표층을 운영하니까 한 마리가 올라오네요.
자, 오늘의 첫 배스 이자가 올라오네. 역시 저는 짠챙이 조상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첫 배스 이자가 올라왔고요. 자, 이자가 어떻게 올라왔냐. 자, 일단 수면 위에 spinnerbait를 운영했어요. 예, 그리고 수면 위에 뛰어서 버닝을 운영하는가 동시에 바로 자, 이자 한 마리가 이렇게 또 깜찍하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자, 지금 저쪽에 봤을 때 수심이 얕아요. 지금 얕은 데서 약간 이제 떨어지는 수심, 예, 그런 수심에서, 예, 그쪽 경계 라인에서 입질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일단 자, 한번 또 잡아봅시다. 자, 한 마리 잡았으니 담배 한 대 피고 갑시다. 이야, 씨, 버닝 치니까 바로 나오네. 버닝이 나온다, 버닝이. 두 번째 짠챙이 배스. 자, 지금 제가 또 한 마리를 잡았어요. 이제 두 마리째인데, 자, 배스들이 어떻게 나왔냐. 예, spinnerbait로 예, 표층을 끓는 거죠. 예, 표층을 빠르게 감아서 표층을 운영을 하면서 예, 했을 때 또 바로 한 마리가 물어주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낚시가 버닝이라는, 예, 어떻게 보면 낚시 기법인데, 자, 이렇게 착수하자마자 최대한 표층이죠. 예, 약간 topwater처럼 이렇게 빠르게 예, 감아주니까 또 짠챙이가 와서 바로 한 마리가 물어줬어요. 빠르게 운영을 했을 때 나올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첫 고기가 약간 수면에서 잠기고 난 뒤에 예, 표층에서 운영을 했을 때 바로 배스가 나왔는데, 예, 두 번째 배스도 마찬가지네요. 바로 처음에 시작 착수하자마자 버닝으로 한 마리가 또 나와줬는데, 자, 모르겠네요. 또 나와줄지. 자, 저의 이 멘탈적인 부분을 조금 빨리 해결을 좀 해야 되는데, 자, 이러면은 topwater도 먹을 거 아니야. 하지만 오늘은 최대한 spinnerbait 티씨 육십도 가지고 왔는데, 아이고야 씨, 못 먹었어. 짠챙인가 봐. 자, spinnerbait도 어떻게 보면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아요. 예, 뭐 바닥층부터 중층, 상층, 표층 다 가능하죠. 내 기억으로는 요 조금 상류로 더 올라가야지 수심이 조금 나오고, 예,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심이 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필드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아, 또 한 마리 와서 때리다가 말았네요. 한 마리가, 어, 그래도 입질은 꾸준하게 들어온다. 자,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예, 그래도 입질은 꾸준하게 들어오는 편이네요. 자, 이렇게 spinnerbait가 먹는다면 섀도우도 당연히 잘 먹을 건데, 야, 오늘 와서 느끼, 딱 생각, 조금만 더 일찍 나왔으면 어땠을까? 어, 그런 생각이 조금은 드네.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해도 안 떠있고 낚시하긴 끝내주는 날씨인데. 와, 한 마리 쫓아왔는데. 야, 반응은 좋다 얘들. 활성도는 잘 쫓아온다. 한 마리 쫓아왔었어요. spinnerbait죠. 자, spinnerbait로 줄 수 있는 액션이 뭐마 있, 뭐뭐, 뭐뭐가 있을까요? 예, 처음에 캐스팅해. 자, 폴링을 해요. 제가 원하는 수심에 도달했어. 입질. 폴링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오씨, 바로 빠졌어요. 아, 포딩, 폴링이 더덕거렸는데 캐스팅하고, 자, 착수와 동시에 빨리 감는 거죠. 자, 빨리 감으면 이제 약간 topwater처럼, 예, 표충에서 블레이드가 돌면서 파장을 조금 심하게 일으킵니다. 예, 그러면서 약간 topwater의 효과도 내고, 자, 요 자체를 어떻게 보면 버닝이라고도 많이를 합니다. 버닝 기법이라고도 많이 하니까, 자, 요렇게 하고 또 뭐 한 가지 더 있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뭐더라? 물에 넣고 막 돌리는 거, 그 이름 생각이 안 나요. 아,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Paddling. 아, paddling. 어, paddling도 할 수 있죠. 맞아. 예, paddling이죠. 낚싯대 끝에 spinnerbait를 놔두고 낚싯대를 계속 뭐 A trap이죠. 어떻게 보면 A trap이라는, 예, 그런 거 비슷하게 이렇게 운영하는 방법, 예, 그렇게 있죠. 왜? 왜 반응이 없을까? 얘들이 활성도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비가 와. 아우, 짠챙이들 엄청 많네. 어, 물 소원이 딱 좋은데. 짠챙이. 짠챙이가 아니라 블루길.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수심이 이제 깊어지거든요. 수심이 좀 깊어지는 필드인데 좀 깊은데 있을 건데 배스들이 분명히 좀 더 띄워서 왔다 왔다. 아유, 그나마 삼자 한 마리가 나오네요. 스피너베이트에. 자, 거진 요 앞에 다 와가지고 앞에 약간 떨어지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 약간 떨어지는 자리에서, 예, 빵 좋은 삼자 한 마리가 이렇게 또 나와주네요. 금방 전에는 엄청 느리게 천천히 감았을 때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땅 하고 때렸는데 최대한 천천히 운영을 한번 해봅시다. 오, 아씨, 자빠질 뻔했어. 오, 되게 미끄럽네. 천천히 가자. 침착해. 천천히 가자. 자빠진다. 배스야 어딨니? 배스야 나와라. <laughs> 나는 왜 이런 거밖에 안 잡히지? 역시 나는 짠치 조사입니다. 자, 왔습니다. 오우씨, 오! 오, 크다. 야, 야, 크다. 야, 크다, 크다. 자, 자, 금방 전에 잡은 채비 드라이브 스틱, 드라이브 스틱에 황동비드 하나 꽂아서 한 마리 또 했네요. 아, 딱 크다. 아, 커요, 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갑자기 담배가 땡기는 건 뭘까? 갑시다. 비가 온다. 대피하자. 아, 맞고 하고 싶은데 카메라 이게 장비 자체가 방수 처리가 안 돼. 카메라들이. 자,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비가 안 오다가 조금만 늦게 왔으면 늦게 왔으면 했는데 결국엔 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요. 아, 이 짠치 조사 언제쯤 탈피할 수 있을지. 아, 계속 짠체만 잡고 있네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짠체만 잡았고 덩어리들 한번 노래로 한번 어디론가 한번 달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비가 이제 점점 많이 오고 있네요. 자, 오늘 스피너베이트에 에, 그나마 좀 오랜만에 스피너베이트로 그래도 세 마리 예, 잡아서 재미가 좀 있었고요. 자, 오늘 그나마 예, 짧은 시간에 그래도 나름 그래도 짠챙이지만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제가 촬영을 좀 많이 못했고 몸도 좀 안 좋아서 많이 못했었어요. 예, 이제 좀 괜찮아졌으니까, 날씨도 괜찮아졌고 예, 제 몸도 괜찮아졌으니까 최대한 영상 많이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바이.